어, 삼 번 문제는 대칭 이동에 해당하는 문제이고, 대칭 이동은 우선 첫 번째, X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라. 두 번째, Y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라. 세 번째, 원점을 두고 대칭 이동을 시켜라. 네 번째, Y는 X를 두고 대칭 이동을 시켜라. 다섯 번째, Y는 마x를 두고 대칭 이동을 시켜라 라고 다섯 가지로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자, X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건 점 x, y라고 했을 때 이 x, y에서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돼요. x, y가 되겠죠. Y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켜라 라고 하면 점 x, y에서 x의 부호를 바꿔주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x, y가 되겠죠. 원점을 두고 대칭 이동을 시켜라 라고 하면 점 x, y에서 두 부호 모두 다 바꾸어 주면 됩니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라 라고 하면 x하고 y의 자리를 바꿔주시면 되고, y는 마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라 라고 하면 x, y라는 점에서 부호도 바꿔야 하고, 아, 자리도 바꿔야 하고 부호도 바꿔주셔야 해요. 자, 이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자, 해서 삼 번 문제는 아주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x축을 두고 대칭 이동을 시키자라고 하면 뭐의 부호를 바꿔야 해? 그렇지, y의 부호를 바꿔야지. 그래서 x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키면 x는 그대로 두고 y의 부호만 바꿔서 오, 이가 되겠죠? 자, 두 번째, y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키재. 그럼 어디에 부호를 바꿔? 그렇지, x의 부호를 바꿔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두고 y좌표는 그대로 두고 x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돼요. 세 번째, 원점을 두고 대칭 이동을 시키래요. 자, 원점은 뭐의 부호를 바꿔야 해? X, Y 모두의 부호를 바꿔주셔야 해요. 네 번째, y는 x를 두고 대칭 이동을 시키자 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 x의, x와 y의 자리를 바꿔주면 된다. 그래서 y였던 y가 x가 되고 x였던 오는 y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문제가 끝납니다.